한글씽씽.
축하해요. 기쁜 크리스마스.
즐거운 시간 크리스마스, 행복한 시간 크리스마스, 축복의 시간 크리스마스, 모두 행복해요. 기쁜 소식 함께 들어요. 즐거운 시간 크리스마스, 모두 행복해요. 오 무화과 푸딩 주세요. 오 맛있는 푸딩 주세요. 오 달콤한 푸딩 주세요. 맛있는 우유 한 잔도. 기쁜 소식 함께 들어요. 즐거운 시간 크리스마스, 모두 행복해요. 선물 기다리고 있어요. 선물 기다리고 있어요. 선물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에 주세요. 기쁜 소식 함께 들어요. 즐거운 시간 크리스마스, 모두 행복해요.
루돌프 사슴코.
다른 멋진 사슴들 많고 많았지. 코멧 큐피드 도너블리젠. 하지만 제일 멋지고 반짝 빛나는 사슴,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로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화이트 크리스마스.
꿈속에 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다시 돌아왔구나. 방울소리 들리는 흰 눈 쌓인 거리, 썰매는 간다.
꿈속에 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카드에 적어 보내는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워라. 복 주시는 거룩한 이 밤. 꿈속에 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카드에 적어 보내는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워라.
복 주시는 거룩한 이 밤.
징글벨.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셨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루돌프 사슴코.
산타는 아이들에게 나눠줄 선물을 준비하느라 정신없이 바빴어요. 사슴들은 옹기종기 모여 누가 맨 앞에서 썰매를 끌게 될지 떠들어댔지요.
나는 올해도 썰매를 끌겠지. 다리도 길쭉하고 번개처럼 날쌔니까.
하하, 당연히 튼튼하고 힘이 센 내가 앞에서 썰매를 끌어야지.
무슨 소리? 앞자리에는 나처럼 예쁜 사슴이 있어야 한다고.
사슴들은 자기 자랑을 늘어놓으며 옥신각신 다투었어요. 그때 루돌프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저기, 올해는 나도 썰매를 끌 수 있을까?
그러자 다른 사슴들이 일제히 웃음을 터뜨렸어요.
<laughs> 농담이겠지? 넌 몸집도 작고 코도 이상하게 생겼잖아.
루돌프는 고개를 푹 떨군 채 자리를 떴어요. 크리스마스 이브 아침이 찾아왔어요. 하늘은 온통 짙은 안개에 휩싸여 어둑해지고 말았지요. 산타는 근심에 빠졌어요.
허허, 이거 큰일이군. 어두워서 앞이 통 보이질 않으니.
그때 산타의 두 눈이 번쩍 뜨였어요.
그렇지, 루돌프 네가 맨 앞에서 썰매를 끌면 되겠구나. 내 반짝반짝 빛나는 코라면 새까만 밤하늘도 밝게 비춰줄 테니까.
그날 이후 루돌프는 크리스마스마다 썰매를 끌게 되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 밤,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루돌프 코에서 나오는 예쁜 빛을 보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크리스마스 캐럴. 어느 마을에 에비니저 스크루지라는 심술궂은 구두쇠 영감이 살고 있었어요. 스크루지의 머릿속에는 오로지 돈에 대한 생각뿐이었어요. 그는 크리스마스 전날도 직원 밥과 함께 돈 정리를 하며 보냈지요. 밥이 쭈뼛거리며 물었어요.
사장님, 오늘은 일찍 퇴근해도 될까요? 가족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뭐라고? 꿈도 꾸지 마라. 얼른 책상에 앉아. 일이나 하게.
스크루지가 으르렁댔어요. 몇 시간 뒤 조카 프레드가 찾아와 크리스마스 파티에 와달라고 부탁했지만 스크루지는 입을 꾹 다물고 있었어요. 프레드가 돌아간 후 두 청년이 스크루지 집 문을 똑똑 두들겼어요. 청년들이 말했어요. 불쌍한 이웃을 도와주세요.
불쌍한 이웃을 도와주세요.
스크루지는 인상을 잔뜩 구기더니 소리쳤어요.
다시는 여기 얼씬도 말게.
스크루지는 늦은 밤까지 돈 정리를 하다가 깜빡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과거의 유령이 불쑥 나타나는 바람에 깜짝 놀라 잠에서 깨고 말았어요.
유령을 따라 과거로 간 스크루지는 외롭고 쓸쓸했던 어린 시절을 보게 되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돈 문제로 다투는 바람에 사랑했던 약혼자 벨이 떠나갔던 날도 눈앞에 떠올랐지요.
그만! 이런 나쁜 기억 따위 보고 싶지 않다고!
스크루지가 소리치자 과거의 유령은 사라져버렸지요. 스크루지가 어리둥절해야 하는 사이 현재의 유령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유령은 즐겁게 식사하고 있는 밥과 그의 식구들을 보여주었지요. 밥과 부인은 가난한 데다 다리가 불편한 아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아꼈답니다. 스크루지가 따지듯 물었어요.
찢어지도록 가난한데 저렇게 행복하게 산단 말이야?
다음으로 유령이 데리고 간 곳은 조카 프레드네 크리스마스 파티였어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스크루지 삼촌에게도 행복을 빌어주세요. 그 광경을 본 스크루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 순간 유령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곧이어 미래의 유령이 나타나더니 스크루지를 으스스한 공동묘지로 데리고 갔어요. 묘지에 모인 사람들은 왁자지껄 떠들고 있었지요.
하하, 짠돌이 영감이 세상을 떠나고 나니 속이 뻥 뚫린 듯 시원하군요.
그러게 말이에요. 성질도 얼마나 고약했는지 친구 하나 없었잖아요.
스크루지는 벌벌 떨면서 죽은 사람이 누구인지 물었어요. 유령은 말없이 한 무덤의 비석을 가리켰지요. 묘비에 적힌 이름은 놀랍게도 에비니저 스크루지였어요. 스크루지는 덜덜 떨면서 빌었어요.
유령님, 이제부터 착하게 살 테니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정신을 차려보니 아침이 밝아 있었어요. 스크루지는 후다닥 창가로 달려갔어요. 거리는 크리스마스를 맞아 나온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었지요. 스크루지는 미안한 마음에 커다란 칠면조를 사서 밥의 집으로 보냈어요. 그리고 선물을 사서 프레드를 찾아갔지요. 그날 이후 스크루지는 불쌍한 사람들에게 베풀며 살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리고 평생 따뜻한 마음씨를 간직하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세요?
산타클로스.
허허, 선물 배달하러 가는 길이란다.
아하, 그러고 보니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군요. 그런데 할아버지, 그 많은 선물을 다 들고 가시나요?
아니란다. 선물은 썰매에 싣고 가지.
썰매.
그렇군요. 썰매가 정말 예뻐요.
내 썰매는 순록들이 끌어준단다.
순록.
순록의 목에는 예쁜 종이 달려있어.
종.
딸랑딸랑 예쁜 소리가 나겠네요.
오, 저기에 동글동글 눈사람이 서 있구나. 눈사람아, 안녕?
눈사람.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기쁜 크리스마스. 다 함께 기쁜 크리스마스.
허허, 어린이 합창단이구나.
합창단.
당신도 함께 불러요. 크리스마스 캐롤.
자, 이제 굴뚝을 타고 내려갈 차례야.
굴뚝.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해야 한단다. 잘 따라오렴. 저길 보렴. 고맙게도 누가 초를 밝혀두었구나.
초.
촛불이 집안을 밝게 비춰주고 있어요.
벽에는 예쁜 리스도 달았어.
리스.
알록달록 예쁜 꽃으로 만든 리스가 너무 예뻐요.
이것 보렴. 귀여운 크리스마스 양말이야.
양말,
<laughs> 양말이 너무 깜찍한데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아기자기하고 예쁘구나.
크리스마스 트리,
이야, <laughs> 정말 예뻐요.
이건 지팡이 모양 사탕이구나.
지팡이 사탕,
꿀꺽. 내가 좋아하는 딸기 맛이에요.
트리에는 장식도 참 많이 달려있지.
장식,
저는 이 중에서 별이 제일 예뻐요.
잠깐 기다려보렴. 짜잔! 너에게 줄 선물도 준비했단다.
선물,
정말요? 와, 신난다. <laughs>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허허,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렴.
크리스마스.
네, 산타 할아버지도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복습해보자.
산타클로스, 썰매, 순로, 종, 눈사람, 합창단, 굴뚝, 초, 리스, 양말, 크리스마스 트리, 지팡이 사탕, 장식, 선물, 크리스마스.
<laughs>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줘.